오늘 또 오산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 전에 오산 세교 한번 금강 펜테리움 센트럴파크였나요? 한번 분석을 했는데 오늘 또 오산 세교에 또 나왔네요. 세교 이지구 한신더휴 에이 십육 블럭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산 세교 이지구 에이 십육 블럭입니다. 탑동 백십 다시 일 번지고요. 최고 이십오 층 열 개 동 팔백사십사 세대 아파트입니다. 특별공급 삼백십구 세대, 일반 공급 오백이십오 세대 물량이 나오고요. 전용 칠십사가 이백사십팔 세대, 전용 팔십사 국민평형이죠. 이백십구 세대, 전용 구십구가 삼백칠십칠 세대, 구십구가 좀 많이 나왔네요. 구십구가, 자, 모집 공고일은 오월 십일이고요. 특별 공급일은 오월 이십이일, 일반 공급 일 순위는 오월 이십일일 기억하십니다. 이 순위는 오월 이십이일이고요. 당첨자 발표일은 오월 이십팔일. 당첨자 발표일은 중요하죠. 동시 이날 중복되는 단지에 청약을 하게 되면, 어, 부적격됩니다. 뭐 부부 중에 한 사람은 구제를 해주죠. 계약은 유월 십일에서 유월 십사일이고요. 입주 예정일은 빠르네요. 내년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삼월. 이 얘기는 지금 짓고 있다는 얘기죠. 후분양제입니다. 자, 경쟁 시에는 오산 일 년 이상 거주자한테 삼십 퍼센트 우선 배정이 되고요. 경기도 육 개월 이상 거주자한테 이십 퍼센트 배정이 되고, 수도권에 경기도 육 개월 이하분 해가지고 오십 퍼센트 배정이 됩니다. 재당첨 제한 십 년이 걸린다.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된다는 얘기죠. 전매 제한 삼 년 적용되고요. 거주 의무 적용되지 않습니다. 입주할 때 전세로 돌려도 됩니다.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고요. 비규제 지역 공공택지입니다. 자, 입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입지. 자, 여기가 동탄 일 신도시, 여기가 동탄 이 신도시, 여기가, 자, 여기가 일 호선 오산 대역이고요. 여기가 오산역, 여기 경부고속도로 오산 아이씨 있습니다. 자, 뭐, 물론 오산 아이씨 뭐 도보는 안 되고요. 오산역에서 그나마 좀 가깝다 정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, 오산역에서 남서쪽에 위치하고 있는데요. 자, 우리 에이 팔 블럭이었나요? 금강 펜테리움이 아마 이쪽에 위치하고 있었는 것 같은데, 금강 펜테리움보다는 입지가 상대적으로 안 좋습니다. 떨어지네요. 가격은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됐으니까 비슷하게 나올 것 같은데, 입지는 금강 펜테리움 에이 팔 블럭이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자, 좀 확대해서 볼까요? 여기, 여기고요. 자, 한신더휴 위치가, 음, 주변에 업무시설, 도시지원시설이 있고 초등학교, 고등학교 예정되어 있다는 점은 뭐 장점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오산역이 도보 거리가, 도보 이용이 만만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쉽지 않은 거리예요. 이게 막상 걸어가게 되면 한 거리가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요. 그렇죠? 거리가 이 정도 되면 도보 이용이 한 십오 분, 이십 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십 분 이상 걸릴 수도 있습니다.
단점입니다. 에이 팔 블럭 금강 펜테리움보다는 입지가 좀 떨어집니다. 칠십사, 이게 아직 정보가 안 나왔더라고요. 홈페이지 보니까 타입 정보하고 단지 배치도가 나오지 않아서 제가 추정을 했는데 아마도 B보다는 A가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나오지 않을까. 칠십사 에이, 팔십사 에이, 구십구가 판상형 구조로 나올 것 같습니다. 구십구 에이가 주력이라고 하는데 저는 팔십사 에이를 추천하겠습니다. 구십구 에이 좀 무거워요. 굳이 뭐 구십구 에이가 많은 분들 아니면 구십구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오산 세교에서 가장 무난한 구평인 팔십사 에이 하시기 바랍니다. 팔십사 에이가 이게 아직 정보가 안 나왔는데 저는 판상형으로 보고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. 청약 전에 홈페이지 가셔서 한번 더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왜냐하면 단지 배치도 보니까 자 이렇게 생겼잖아요. 단지가 이쪽, 어, 이런 타입들이 이게 딱 봐도 널찍하게 포베이 구조로 나왔으니까 제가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린 겁니다. 아무래도 이렇게 꺾인 부분, 이 부분이 B타입이고요. A타입, 뭐 C타입 이렇게 구분이 될 것 같으니까 이왕이면 이쪽 면적이 많죠. 그래서 아마 요게 구십구나 A가 이렇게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팔십사 에이나 구십구가 주력 평형이 될 것 같습니다. 정확한 내용은, 어, 나중에 홈페이지 한번 더 확인하시고요. 아직은 제가 만들 때는 아직 요 정보는 나오지 않았습니다. 평면 구조는. 확장비 와 꿀이네요. 오백십팔만 원. 민영 아파트들은 이천, 이천오백만 원 나오는데 오백십팔만 원 꿀입니다. 이거 무조건 선택하셔야 되고요. 시스템 에어컨 다섯 대 오백육십만 원밖에 안 해. 와 진짜 개꿀인데요. 현관 중문 백삼십만 원. 가격 메리트 굉장히 높네요. 붙박이장 백오십만 원, 백팔십만 원, 침실 일, 이, 주방 스타일업 이백이십만 원, 뭐 개인 취향인데 뭐 이백이십만 원 정도면 분양가가 저렴하다면 뭐 선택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고, 가전은 추천하지 않습니다. 입주할 때 가전 대리점 가셔서 최신 제품 하시기 바랍니다. 분양가 정보 한번 볼게요. 팔십사 에이 기준으로 볼게요. 백사십사 세대, 칠십사 에이나 구십구가 물량은 더 많아요. 이백이십사 세대, 삼백칠십칠 세대로 주력인데 저는 그냥 국평으로 가겠습니다. 사억 육천구백만 원. 요즘 분양가들이 지방에도 다 오억이 넘기 때문에 일단 사억 육천구백만 원 택지지구에서 오산이긴 하지만, 어, 수도권에서 좀 약간 외곽인 오산이라는 점은 단점이지만 이 정도 가격이면 입지가 좋으면 더 높게 나왔겠죠. 십오 층 이상으로 천사백십만 원. 자, 단순 비교해가지고는 분양가가 높지 않습니다. 괜찮아 보이는데 이제 비교가 중요하잖아요. 어, 얼마 전에 분양을 했던 오산역 금강 펜테리움 에이 팔 블럭으로 기억하는데 센트럴파크 입지가 더 좋습니다. 천, 평당 천사백십오만 원.
한신더휴는 천사백십만 원, 거의 뭐 비슷하죠. 거의 비슷한데 입지가 펜테리움이 더 좋기 때문에 사실 펜테리움이 더 경쟁력이 높습니다. 같은 값이면 딱 보고 펜테리움에 혹시라도 미분양이 나오거나 하면 사실 펜테리움 잡는 게 저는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같은 가격이면 입지가 더 중요하잖아요. 오산역 도보 이용 가능하니까요. 그래서 눈치 딱 보고 만약에 혹시라도 한신더휴 청약을 하시고 눈치를 보다가 센트럴파크, 금강 펜테리움, 센트럴파크 미분양이 나오면 한신더휴 계약 포기하고 저는 센트럴파크 할 것 같습니다. 차라리 어, 상대적으로 더 좋고요. 단순 비교해보면 한신더휴도 가격 경쟁력 괜찮습니다. 뭐 주변 전세 시세나 한양 수자인 뭐 이런 아파트들하고 비교해봐도요. 그렇습니다. 가격 경쟁력은 요 정도 가격이면 괜찮다. 물론 오산이고 세교 이지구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가격이 좀 낮게 저평가가 되어 있긴 한데요. 향후에 삼 지구까지 개발이 되고 인프라가 더 좋아진다면 이보다는 더 올라갈 가능성이 없습니다. 자, 오산시 뭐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물량이 좀 많은데 올해는 입주 물량이 좀 많은데 이천이십오 년 이후로 좀 감소할 예정이고요. 미분양은 없습니다. 종합평가는 입지는, 아, 펜테리움보다 좀 떨어지고 역세권하고 좀 거리가 있어서 삼 점 오 점, 가격은 뭐 분양가 상한제 적용됐기 때문에 사 점인데 이왕이면 입지 가격을 생각하면 저는 금강 펜테리움이 더 낫다. 자, 교통은 도보 이용이 좀 어렵습니다. 삼 점 줬는데 이 점 오 점 줘도 뭐 아쉽지 않을 것 같은데, 어, 편의시설, 학교는 새롭게 신설 예정이고요. 전체적으로 본다면 별 세 개 줄까 세 개 반 줄까 고민하다가 일단 세 개 반 주긴 했는데요. 어, 어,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니까 뭐 재당첨 제한 적용되잖아요. 전매 제한하고 해서 투자 목적으로는 적합하지는 않고요. 왜냐하면 규제가 적용이 되니까. 근데 뭐 자금이 좀 부족하신 분들, 뭐 사억 육천 정도 수준이니까 오산에 거주해도 되고, 뭐 직장이 오산에 있는 엘지전자거나 이렇게 오산에 거주해야 되는 보신 분들이라면 또 이 정도 금액에 앞으로는 또 잘 안 나오니까 최근에 공사비 생각해보면은요, 이 정도 가격이면 실거주 목적으로는 충분히 해볼 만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앞서서 제가 전략 말씀드렸죠. 실거주 목적으로 필요하신 분들 청약하시고 에이 팔 블럭 금강 펜테리움 혹시라도 뭐 미분양이 나면 펜테리움 잡으시고요. 미분양이 안 나면 요거 한신더휴 계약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요것도 또 하나의 뭐 전략이 될 수는 있겠죠. 자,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